와우. 와우. 일단은 특전이 왔어요. 아, 얘도 특전을 주는구나. 몰랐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누구야? 명호야, 명호야, 좋아, 명호, 쿱스, 준이, 명호야, 명호야, 겸이야, 겸이, 겸이, 겸이 왔고요. 우시, 준이, 또 준이, 에이상씨, 겸이. 잠깐만, 왜 이렇게 중복이 많아? 중복 너무 많잖아. 디노, 어, 민구, 에이, 민구, 호신이, 정한이, 원우 이렇게 왔어. 쓰리, 원, 투, 쓰리. 나 떨려. 누구야? 아, 이렇게 붙어있으면 어떡해. <coughs> 미친 논이야. 와, 씨, 이럴 일이야? 와, 야, 미쳤네. <coughs> 와, 와, 나 놀래서 사레 들렸어. 미쳤나봐. <gasps> 와, 이거는 한꺼번에 뜯을게요. 와, 와. 예, 이건 제 겁니다. 짠! 오, 준아! 오늘 그거 했잖아. 그 뭐야, 광희, 광희랑 나오는. 너무 잘 봤어. 너무 재밌더라고. 우리 애? 우리 애 졸라 귀여워. 아, 누굴까? 누구세요? 호시야. 아니, 진짜 이렇게 안 겹친다고? 와, 지금까지 안 겹쳤어. 미쳤나봐. 누구세요? 안 겹쳤어. 또 안 겹쳤어. 아니, 이게 된다고? 어, 왜 이렇게 안 열려? 열어, 열어줘. 누구야? 헉! 지금 시세 일, 이 등이 온 거잖아요. 미쳤나 보다. 미쳤나 보다. 그냥. 안 겹, 안 겹쳐. 안 겹쳐. 그냥 안 겹치는 거야, 이건. 이건 그냥 안 겹치는 거고. 쿱스야. 미쳤다. 램프 돌았다. 어머, 정한이. 어머, 정한이? 어머, 정한이 왔어요? 진짜로. 헉, 아니, 안 겹친다니까, 지금? 와, 진짜 대박이네. 누구야? 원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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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솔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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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누구야? 헉, 슈아야? 우리의 슈아야? 누구세요? 헉, 도겸이야. 야, 이거 진짜 새신랑 같다. 얘 너무 새신랑인데, 지금? <laughs> 우아해. 어머, 찬이야. 어머, 찬아. 일단 도레미들 다 왔어. 구호주도 쿱스만 오면 되고, 어, 민구 와야 되고, 우지 와야 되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 많이 남았고. 헉, 쿱스다. 미친 쿱스다. 까는 게 일이야. 민구가 왔으면 좋겠다. 민구가 아직 안 왔잖아? 민구다! 미친. 내가 말한 대로 다 되네, 지금. 헉, 노니야. 노니야. 그래. 내가 들고 다닐 너가 필요했어. 누구세요? 도겸이다. 도겸이다. <coughs> 도겸. 헉, 쿱스다! 헐, 미친. 아니, 진짜 쿱스가 이렇게 나와줄 줄이야? 헉, 찬아. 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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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아. 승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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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관이. 마지막 하나는 과연 누가 될지. One, two, three, four. 와, 올출. 애들 올출했어요. 미쳤다. 일단 쿱스랑 정한이랑 슈아는 두 개씩 나왔고, 그리고 이제 쭈니랑, 아, 쭈니 안 보이네. 쭈니랑 호싱이랑 원우 하나씩 나왔고, 우지도 하나 나왔고, 에이사스, 민구 하나씩 나왔고, 도겸이 두 개 나왔고, 승관이도 두 개, 노니도 두 개, 찬이도 두 개. 그래서 이렇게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좋네? 일, 이, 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오케이. 까면 다 까. 딱 많아. 어우. <gasps> 정한이로 시작하는 이 상큼한, 이 상큼한 정한이. 오케이, 준이 너무 예쁘다. 원우다. 준이, 원우, 그다음 우지, 우지. 원우다. 호시다. 어, 준이다. 어, 되게, 어, 아, 아, 이제, 이제 조금 겹이 나오죠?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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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오, 예뻐요. 그래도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너무 예뻐요. 좋아요. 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안 겹치는데? 그래, 다 교환, 교환할 수, 교환할 수 있어. 어, 아직 나한테 기회가 많이 남아있어. 그다음에 오슈와 첫, 첫 등장.
오케이, 오케이. 와. 일단 곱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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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슬. 드보를 했네. 드보를 했네. 음, 귀여워. 아, 한이도 하나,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슈아는 세 개 다 나왔어. 이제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되잖아. 남준이, 우리 준이. 풍선 들고 있는 거, 꽃 들고 있는 거, 꽃 들고 있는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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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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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 오케이. 원우 하나만 교환하면 될 것 같은데? 우아해. 우아해. 오케이. 어, 이거 이쁘다. 오, 도겸이도 안 겹치게 나왔네. 땡관이, 땡관이 한장 나왔어. 우리 노니. 헉, 노니도 안 겹치게 나왔네. 라무디노 이러고 나왔네. 새신랑 같아. 진짜로. <laughs> 진짜 새신랑 같아. <laughs> 너무 새신랑이잖아. 그냥 새신랑인데? 아, 어떻게 이런 컨셉을 하겠다고 생각을 한 거지? 결혼하고 싶어? 너 결혼하고 싶구나. 완전 수달, 수달처럼 나왔네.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뭔가 안 될 것 같아. 막내 결혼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안 돼. 결혼하면 안 돼. 찬아. 그냥 찬이 이름도 예쁘잖아. 이찬. 신랑 이찬군. 헉, 너무 예쁘다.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우리 애들은? 다 찰떡인 예복을, 어머. 헉, 화동하는 애기 같다. 애기다. 우리 애기. 헉, 손 예쁜 거 봐. 귀여워. 귀여워. 어, 너무 예쁘다. 얘 갈수록 예뻐져. 손 예쁜 거 봐. 귀여워. 너무 예쁘잖아. 손 예쁜 거 봐. 진짜 예복 찰떡이네요. 진짜 기가 막히다, 우리 승관이. 어머. <laughs> 왜 이렇게 애를 세워놨어? 더 잘 찍어줄 수 있잖아. 아, 예뻐. 뿌띠빠띠하네요. 어, 뿌띠빠띠해. 우리 승관이. 진짜 새신랑 같다. <laughs> 진짜 새신랑 같다. 비율 보소? 어머? 다가온다, 셋, 둘, 하나. <laughs> 어떡해. 아니, 이건 너무 새신랑이잖아. 진짜 얘는 진짜 새신랑인데요? 어, 기분 이상해. 아, 너무 새신랑이잖아요. 아, 이상해. 뭐야, 너무 이상해. 기분 너무 이상해. 아, 기분이 이상해. 어, 그냥 결혼 안 했으면 좋겠어. 기분이 이상해. 뭐야, 왜 이거 애들이, 애들이 이 컨셉 하자고 했을까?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우와. 오, 그때, 그때. 곱스 왔다. 우리 곱스. 아, 드디어 반품 택배가 왔고요. 진짜 아, 자증이 나는, 자증이 나지만 내가 애들이 좋은 것을. 누가 나올까? 원우가 나왔으면 좋겠네. 호이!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gasps> 원우야! <laughs> 원우가 나왔으면 좋겠네 했는데 진짜 원우가 나왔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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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성민아 대박이다. 원우가 하자, 어머 노니야. 아, 원우가 하자 나왔잖아요. 어머, 포카드 이렇게 자르고? 그렇다면 원우를 보내야겠다. 아, 드디어 진짜 모든 멤버가 다 왔습니다. 노니는 제가 들고 다닐 거, 그다음에 보관할 거 이렇게 <laughs> 놨기 때문에 일단 저의 최애 노니부터 보여드릴게요. <gasps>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어머! 이 헤이즐넛 눈빛이 진짜 미쳤다고요. 오, 정말. 아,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가로로 있는 포카를 안 좋아해서, 그러니까 난 다 세로로 뽑아주면 좋겠어. 근데 이렇게 너무 멀리 말고 이렇게 이렇게 가깝게 가깝게 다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귀여워. 우리 너무 귀여워. 음, 진짜. 아니, 이번에 머리가 짧아졌잖아, 노니가. 그래서 너무 새신랑 같은 거야. 그리고 자꾸 에이프릴 샤워 그 거기서 자꾸 윙크를 해가지고 진짜 그러지 마. 그만 꼬셔. 이미 넘어갔어. 그래서 이렇게 이거 두 장 남은 거는 아마 그 램포 넣으라고 남겨놓은 것 같은데 나는 바인더에 다른 거지 여기다 넣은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우리 고즈 가보자, 고즈. <gasps> 얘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 미쳤어. 약간 Your Choice 느낌이 나면서 아이고야, 이 뽀꼬머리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가. 하긴 내가 뭘 안 좋아하는 게 있겠네. 아유, 아이고 이뻐.
꽃을 보고 신난 꼬마 같네요. 아, 예뻐. 아, 귀여워. 어, 예뻐! 진짜 나이는 나만 먹고 있구나. 쿱스야, 나이는 나만 먹는다. 얘는 되게 그 꽃집에서 만들어준 부케 아니고 그 들꽃 꺾어서 되게 자연스럽게 만든 부케 있잖아. 그런, 그런 느낌이 나. 어, 진짜 제일 남성미가 아주 붐붐이에요. 붐붐. 붐붐붐붐붐. 또 예쁘네. 진짜 너무 예뻐. 정말 너무 예뻐. 에이아이가 여자로 만들어 놓은 걸 오늘 봤거든요. 진짜 기절할 정도로 예쁘더라. 아, 얘 너무 예뻐. 어떡해. 이 백색이 어울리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하, 너가 꽃해라. 그냥 너가 꽃해. 어머, 그대가 꽃이에요. 그대는 꽃. 어우, 진짜 예쁘다. 진짜 청초하게 예쁘다. 나 장발 잘 어울리는 남자 진짜 평소에 못 봤거든? 근데 진짜 우리 애들은 미쳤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고, 어, 너무 예쁘고, 어, 너무 좋아요. 어, 예뻐. 크, 잘생겼죠? 아니 진짜 무슨 턱시도도 애들 스타일에 따라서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아주 찰떡으로 입혀줬어. 음, 예뻐. 진짜 어떡해? 너무 예뻐. 얘도, 얘도 예뻐. 아니 그냥 다 예뻐. 진짜 너무 예뻐. 어떡해? 주머니에 넣어야 돼요. 난 그래서 이번에 팔 주년 참이 귀걸이가 아니라 반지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귀걸이더라고요. 그래서 안 샀어요. 나 콘서트 가야 되니까 돈 아껴야 되거든. 하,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우리 어떡하지? 너무 예뻐. 이렇게 이쁜데 어떡하지? 어떻게 들고 다녀? 우리 준이. 우리 준이. 우리 준이 봐봐요. 기럭지가. 아우, 제 신랑입니다. 제 신랑이고 진짜 왕자님이세요. 진짜 너무 잘생겨가지고 할 말이 없네. 너무 잘생겼어. 뭐 어떡해? 잘생겼잖아. 전 잘생긴 사람을 좋아해요. 특히 금발 문준이 환장합니다. 제가 진짜 콘서트에서 준이를 본 이후로 어, 이렇게 잘생긴 사람은 세상에 없다. 진짜 우리 애들이니까 살아남지. 어, 준이 옆에 있으면 나는 그냥 오징어 젓갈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문준이 최고. 하, 봐봐. 너무 잘생겼어. 난 진짜 콘서트에 보고 그냥 몽순이한테 그냥 아우 몽순이 몽순이 왜 승관이가 몽순이 몽순이 좋아하는 줄 알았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크, 진짜 나만 늙는 것 같아. 난 진짜 나만 늙는 것 같아. 어머, 진짜 너무, 진짜 어떡하지? 부케 내 거예요. 저 선생님, 부케는 제 거고. 와, 이거 솔직히 가지고 다녀야 된다. 그쵸? 인정? 너무 이쁘잖아. 너무 이쁘잖아. 너무 이쁘잖아. 너무 이쁘잖아. 어머, 어떡해. 음. 자, 남다르다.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잘생겨질 수가? 어머? 우리 애 좀 보세요. 나 이 코랑 이 입술 라인이 진짜 환장하네. 너무 귀여운, 어머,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누나 결혼식 한다. <laughs> 가야지? <laughs> 이 느낌이라 가지고. 어, 진짜 너무 귀엽다. 뭐하는 애야? 주머니에 넣어야만? 야, 졸라 귀엽다. 어머.
이렇게 또 밀착컷이 나와버리면 또 기절하죠. 기절하죠. 기절하는 부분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예쁘다. 원웅. 우리 원웅. 우리 원웅. 저 어떤 이런 옷이 어울리냐고. 난 진짜 이해할 수 없다고. 진짜 자기야. 진짜 자기야. 지휘할 것 같은 옷을 입고 이렇게 예뻐버린다고? 진짜 미쳐 돌아요. 미쳐 돌아. 진짜 너무 잘생겼잖아. 아, 진짜. 누가 꽃이야? 누가 꽃이냐고. 너야? <laughs> 너 꽃이구나. 어, 예뻐. 어, 예뻐. 하, 진짜 너무 사랑한다. 진짜 원우야. 진짜 진짜 솔직히 최애는 다 다르잖아? 근데 차애는 솔직히 원우임. 진짜로. 그래서 원우 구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 하, 우버지. 이번 활동도 그대 덕분에 아주 아름답게 끝내. 어, 청포도, 샤인머스켓 이게 컨셉이었나? 올리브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 어머. 백수트 잘 어울리기 쉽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자, 백수트 입은 남편 없어요. 자, 결혼식 아무데나 가봐. 나 백수트 입은 남편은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소화하기가 어렵거든. 근데 이렇게 또 찰떡으로 소화한다. 진짜 개비스콘이다 진짜. 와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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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와, 약간 이런 무드 컬러로 결혼식 하고 싶다. 올리브, 약간 내추럴, 자연 이런 느낌. 근데 이걸 입고 에이프릴 샤워를 불렀다? 이건 솔직히 진짜 유죄야. 이건 그냥 꼬시, 꼬시겠다. 난 너희를 꼬셔버리겠어. 합법적으로. 이런 느낌이잖아. 진짜 그냥 우리 만인의 우리 엄마 사위. 그냥 도겸이가 진짜 미쳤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새신랑이잖아. 이건 그냥 새신랑인 부분이잖아. 난 이게 진짜 미쳤다고 생각을 했거든? 와. 와. 아니 어떻게 이래? 그냥 신랑이야. 내가 말했잖아, 이거 신랑이라니까 얘는. 그냥 신랑, 신랑이랑 야외 결혼식을 해요. 오세요. 네! 축의금은 안 받겠습니다. 이 느낌인 거지. 아, 이게, 이게 참, 참 뭐랄까. 이상해요. <laughs> 이걸 보는 내가 이상해. 그리고 우리 에이사스. 아우, 제가 진짜 장발 좋아하거든요. 제가 진짜 평소에도 남자 머리 좀 긴 편을 좋아하는데, 와. 아니, 너무 잘 어울려. 이 머리 그냥, 그냥 달고 다녀야 돼요. 그냥, 그냥 포맷 하면은 에이사스는 이 머리 해야 돼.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나 저 한 가닥에 아주 그냥 내 인생을 걸고 싶으니까. 너무 잘생겼잖아. 뭐 어떡해. 뭐 어떡해. 잘생겼다니까요? 괜히, 괜히 나피디님이 fall in love 한 게 아니야. 그냥 나피디님이 정당하게 덕질하셨으면 좋겠고, 음, 꽃청춘 기대할게요. <laughs> 어, 너무 이뻐. 나는 에이사씨 이렇게 청초한, 청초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아, 예뻐. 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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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그리고 민구, 민구, 민구의 장발이 담긴, 어머. 진짜, 뭐야? 야. 야! 기록자 너무 길잖아.
미쳤나봐, 얘. 열겠다는 건가? 닫겠다는 건가? 어머. 진짜 좀 미친 것 같아. 민규는 좀 미친 것 같아. 나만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지? 얘는 좀 많이 미쳤는데? 하, 좀 유죄네? 어, 유죄, 유죄인데? <laughs> 어, 자기야. <laughs> 어? 유죄인데요? 유죄인데? 아, 어우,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겼어요. 진짜 너무 잘생겼어. 코에 초코칩, 코에 초코칩. 얼빡, 얼빡. 그래, 얼빡. 내가 이거 정리하면서 느꼈거든. 얼빡 최고로. 크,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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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